네, 안녕하세요. 김민철입니다. 엄마 의사와 함께하는 아토피 수업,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 많이 좀 궁금해하시는 모유, 분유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모유 수유, 분유 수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뭐가 더 좋다 나쁘다를 사실 따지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좀 선생님의 그런 좀 의견으로 한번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알레르기가 생길 때 보통 육 개월 이전에는 먹는 것이 모유랑 분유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음식들에 대해서 알레르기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대부분 모유 수유할 때는 알레르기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합니다. 수유모의 음식과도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육 개월 이전에는 다른 것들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모유 수유만 하는 경우 아토피가 발생할 확률이 조금 더 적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모유 수유가 그럼 굉장히 좋으네요.
네, 모유 수유는 사실 알레르기뿐만이 아니라 엄마와의 애착 형성이라든지 면역, 뭐 영양학적으로도 훨씬 좋기 때문에 모유 수유를 할 수 있는 경우에는 모유 수유를 해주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유가 좋다는 거는 충분히 알겠는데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모유가 아닌 분유를 먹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아이들 중에서 아토피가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이럴 때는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저알레르기 분유인 에이치에이 분유가 있습니다. 이 에이치에이 분유는 분유 속에 있는 우유 단백질을 잘게 조각조각 내어서 아이들이 몸에서 어, 저게 적이다 라고 인식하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분유인데요. 어, 에이치에이 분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에이 분유 까먹지 마시고요. 네, 근데 이렇게 분유 알레르기에 대한 좀 걱정 때문에 뭐 콩분유나 또 산양분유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네, 분유가 일단은 산양분유, 콩분유보다는 일반 분유가 조금 더 영양학적으로도 아이들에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분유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 콩분유나 산양분유를 먹었을 때에도 알레르기가 교차해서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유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가수분해를 한, 다시 말해 단백질을 아주 잘게 쪼개놓은 그런 가수분해 분유, 에이치에이 분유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알레르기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네, 근데 간혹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신생아 때부터 계속 먹던 분유인데 갑자기 그 이후에 이제 아토피가 발생을 한 거예요. 이랬을 때는 이걸 바꿔야 되나요? 아니면 계속 먹어야 되는지.
원래 신생아 때는 아토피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생아 때는 엄마에게 받은 면역을 가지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백 일 전후에서 자기의 면역으로 살기 시작하면서 아토피가 일어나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신생아 때 아토피가 없었다고 해서 이게 분유가 괜찮은 것이 아니고요. 이제 그 신생아 때부터 먹던 분유에 대해서 내 몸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알레르기가 나타난 이후에 분유를 바꿔주셔도 치료 효과가 분명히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